요즘 취향이 정말 존중되는 시대이죠. 그만큼 다양한 아이템들로 나의 개성을 살리긴 하지만 호불호 없이 누구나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 저는 니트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니트 같은 경우에는 뭐 컬러나 디자인 종류가 많아서 선택 범위가 넓기도 하고 활용도가 정말로 높죠. 하지만 그만큼 고르기 어려운 그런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인가 기준이긴 하지만 삼만 원대부터 해서 십만 원대 니트 다섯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뭐 저의 개인적인 그런 취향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뭐 착용감이라든가 컬러 이런 것들 다 만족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식스타일. 이번 봄은 브이넥의 활용도가 정말로 높다고 하죠. 그래서 구매한 게 수아레 브이넥 니트입니다. 수아레 하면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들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이 최고다 싶을 정도로 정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우선 브이넥이기는 하지만 과하지 않게 파져 있어서 뭐 착용했을 때 부담스럽지 않았고요. 제일 좋았던 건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었거든요. 레이온과 나일론, 아크릴, 폴리에스테르 혼방인 제품인데요. 제가 지금 맨살에 이 제품을 바로 착용을 하고 있는데 딱 처음 입었을 때 진짜 뭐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불편함이 전혀 없고 뭐 움직이기도 정말로 편했습니다. 이게 스판기도 있어서 좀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만큼 착용했을 때 만족도가 정말로 좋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니트를 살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니트가 쉽게 필까봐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물론 제가 이 제품을 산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은 알 수가 없지만 이 제품 자세히 보시면 면직 마감도 되게 좋고 탄탄하게 만들어진 그런 제품인 만큼 관리만 잘한다면 크게 피지는 않겠더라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기는 했는데 이 제품 브이넥 라인이 얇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 머리가 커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 살짝 뜯겨 있는데 제가 벗을 때 이게 두둑하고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브이넥 라인의 중간 부분이 조금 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밝은 컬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두운 자켓을 입어주는 것만으로도 쉽게 활용하기가 좋죠. 특히 봄에 밝은 이너는 은은한 분위기로 포인트를 주는 만큼 센스 있는 분위기를 쉽게 줄 수 있어요. 아니면 과감하게 포인트를 줘보는 것도 방법이죠. 컬러 하나만 잘 써도 훨씬 더 트렌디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니까요. 특히 화이트 팬츠와 매칭하면 좀 더 자신감 있는 분위기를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니트는 이천이십이 년 에프더블유 제품이긴 하지만 뭐 가격도 좋고 디자인도 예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바로 시그니처의 케이블 카라 니트 제품입니다. 가격이 현재 할인가로 오만 원이긴 하지만 저는 쿠폰까지 먹여서 삼만 원대에 get을 해서 정말 기분 좋게 쇼핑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그런 매력적인 요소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 좋아했던 이유는 까베기 형태로 제품이 만들어져 있어서 체형조절 좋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입는 것만으로도 쉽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브이넥이긴 하지만 면이 한 겹 있어서 살짝 덮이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뭔가 좀 섹슈얼적인 그런 분위기를 은은하게 비춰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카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제품 자체가 좀 깔끔한 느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무드가 잘 조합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과감하게 구매를 한 거죠. 이 제품은 폴리 나일론 혼방이 된 제품이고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솔직히 착용감 자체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지금 맨살에 입었는데도 까끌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겉면도 무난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소재만 보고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 자체가 좀 두툼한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헤비한 그런 느낌은 확실히 아니거든요. 봄에도 활용하기 좋은 그런 두께감을 가지고 있고요. 대신 저 같은 경우에는 엑스라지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여유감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정 사이즈만 가셔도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사이즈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이비와 크림 컬러의 조합은 백전무패라고 할 정도로 실패하지 않는 컬러 조합이죠. 여기에 로퍼까지 신어주면 깔끔한 남친룩으로 입기 좋습니다. 소개팅, 뭐 데이트룩 등 다 활용 가능한 코디라고 생각하고요. 아니면 와이드한 화이트 데님으로 여유감도 챙겨주고 좀 더 컬러적인 대비를 활용해보는 것도 방법이죠. 날이 좋아지면서 화이트 데님에 대한 수요도 올라가는 만큼 아직까지 화이트 팬츠가 고민이었다면 네이비랑 같이 매칭을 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올해 봄에도 집업 니트는 하나 챙겨둬야겠죠. 특히 저는 좀 디테일이 있는 제품들을 좋아해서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고민 끝에 구매한 게 인템포무드의 집업 니트 제품이었어요. 저는 쿠폰 먹여서 오만 원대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이 제품은 딱 디테일한 포인트도 있고 그러면서도 안정적인 무드가 정말 매력적이었거든요. 우선 디자인적으로 하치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제품 자체가 좀 입체감이 있고요. 집업 니트임에도 이렇게 지금 포켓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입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있고 뭐 스타일적으로도 있어 보이는 그런 무드를 주는 거죠. 그리고 계절감에 맞게 이렇게 펀칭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는 만큼 다른 니트 집업 제품들에 비해서 디자인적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참 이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빠지면 섭섭한 two-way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한 무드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만큼 제품의 요소 하나하나가 좀 짜임새 있게 들어가져 있는 그런 느낌도 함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코튼 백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만큼 제품이 필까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도 그렇고 어, 입었을 때도 좀 안정적인 착용감이 좋았고요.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제품이 두께감이 있는 편이거든요. 지금 입고 다녀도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요. 카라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그런 분위기를 주는 만큼 포인트 요소가 있으면서도 안정적인 무드까지 잘 결합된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그 외에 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뭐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제품 처음 구매했을 때 지퍼가 좀 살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 지퍼가 계속 이 뒤쪽 면에 걸려서 좀 퍽퍽해지고 잘 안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포인트 컬러를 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브 컬러를 구매하긴 했지만 무난한 컬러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네이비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집업 니트를 무난하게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비 컬러를 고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니트 자체가 포인트가 되는 만큼 다른 제품들은 좀 무난한 제품으로 매칭을 해줘서 계절감에 맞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컬러감이 있는 제품이 좋은 게 입는 것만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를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 아니면 크림 팬츠랑 올리브 컬러도 궁합이 정말로 좋습니다. 밝은 컬러를 매칭하면 무조건 어두운 컬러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크림 팬츠랑 매칭을 해주면 봄 무드에 더 맞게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컬러 맞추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컬러 조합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식스타일. 옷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메리노 울에 대해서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쉽게 얘기하면 울 중에서도 상위급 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 그만큼 가격대가 높거든요. 근데 레스겟모어의 메리노 울 니트는 메리노 울 백 퍼센트임에도 칠만 원대 판매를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도 다른 브랜드의 메리노 울을 입어봤지만 거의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는 줘야지 구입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은 가격이 칠만 원대라 우선 접근성이 너무 괜찮았고요. 깔끔한 라운드 형태의 디자인이고 이런 소매 부분과 밑단의 어떤 시보리도 얇게 처리가 되어 있는 만큼 디자인 호불호 없는 그런 깔끔한 니트거든요. 그래서 뭐 디자인적인 포인트는 없을 수 있지만 컬러가 여러 가지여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또 큰 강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울이 좀 함유되었을 때 약간의 까끌까끌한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메리노울은 뭐 두껍지도 않고 부드러우면서 좀 보온성도 있는 것이 큰 특징인데 이 제품도 맨살에 입어도 지금 불편함이 전혀 없을 정도로 부드러운 착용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정 사이즈가 레귤러 핏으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제가 지금 사이즈 up을 해서 엑스라지를 입어도 어깨선에 살짝 넘어가는 그런 핏을 보여주기 때문에 체격이 너무 크신 분들은 입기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겉면 자체가 탄탄하게 잘 만들어져 있기는 한데 울로 구성이 된 만큼 좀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보풀이 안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꼭 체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니트 자체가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만큼 생지 데님으로 가볍게 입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컬러적인 포인트를 더하고 싶다면 가방으로 가볍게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니까 심플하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니트 자체가 두껍지 않은 만큼 가죽 자켓과 매칭을 해도 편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너와 바지는 밝게, 아우터와 신발은 어둡게 하였는데 보통 제가 옷을 입을 때 이런 방법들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컬러 방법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니트 제품은 앞에 소개한 제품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디자인적인 포인트 요소가 강한 제품인데요. 바로 세터의 카라 니트 제품입니다. 가격대는 앞에 제품들에 비해서 높기는 하지만 좀 개성이 강한 제품이라 구매를 했고요. 우선은 컬러 자체가 눈에 확 들어오죠. 지금 크림 컬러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데 카라 컬러와 로고, 이렇게 소매와 밑단에는 블루 컬러를 활용을 해서 포인트로 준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브이넥과 함께 이렇게 카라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앞에서 소개한 시그니처도 같은 모습이지만 확실히 세터 쪽이 깊이감이 좀 더 얕은 그런 느낌이 있고 카라도 우리가 보통 아는 그런 카라 형태가 아니라 약간 뒤쪽에 붙어있는 그런 카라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카라 자체가 좀 숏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개방감도 있고 또 세터가 리조트스러운 그런 분위기 잘 만드는 브랜드인 만큼 그런 아이덴티티가 잘 들어간 니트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코튼 백 퍼센트로 된 제품이라 이렇게 만졌을 때나 착용감이 확실히 부드럽고요. 이렇게 신축성도 되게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활동하기 되게 편한 그런 니트 제품입니다. 보통 세터 제품들이 뭐 어깨 라인이 그렇게 좀 크게 나오는 브랜드는 아닌데 이 제품도 제가 엑스라지로 해서 입었는데 약간 루즈하게 떨어지는 그런 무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르신 분들이 아니라면 최소 size up을 하셔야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겉면 자체를 보시면 보풀이 걱정되는 그런 겉면은 아닌데 통풍이 잘 되는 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니트하면 떠오르는 포근한 느낌의 그런 니트는 아니기 때문에 이번 봄과 여름에 나의 개성을 좀 더 드러내고 싶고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잘 표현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니트 제품입니다. 니트가 블루 컬러가 들어간 만큼 팬츠도 통일성을 줘서 좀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퀘어 뮬과 함께 착용해서 좀 더 여유감 있는 무드를 연출을 해줬고요. 활용한 제품이 많지는 않지만 포인트가 확실한 제품들로 매칭을 하니까 코디가 심심하지 않죠? 아니면 니트만 돋보이게 바지와 신발은 어두운 계열로 가는 것도 좋죠. 저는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브라운 데님을 활용을 했지만 뭐 블랙 슬랙스나 블랙 진을 매칭해도 좋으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제품과 매칭하여서 니트로 포인트를 줘보는 건 어떨까요? 식스타일. 오늘 가격별로 그리고 넥 디자인별로 해서 준비를 했는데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 뭔가 안정적인 느낌과 좀 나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느낌, 이 두 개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하신다면 더 쉽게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아요, 구독하기 정말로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